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아, 정말 다행이다. 좀 잘못된 상성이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도 잭스 나오면 블라디 해야겠어.
근데 그만 달리기 한다면서 잭스 왜 하냐 재승아. 너 잭스 존나 못하잖아.
내가 잭스를 못한다고? 이해할 수가 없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안정된 발걸음으로.
알아서 잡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맛있쩡. 맛있쩡.
선생님, 저 고3인데 응원의 말 한마만 해주실 수 있나요? 내시.
수능 잘 치세요. 제 가오가 있다면은 못 칠 수 있, 못 치, 티신도 당신의 뭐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단 영어 듣기 말하니까 생각난 건데, 제가 귀를 탁 트이게 해줄게요.
패배.
해드릴게요. 제가 먼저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시험 칠 때 이으리음 유행어 메들리 생각나서 집중 안 될 듯.
Let me introduce myself. My name is Jesse. My name is Jesse. I go to I'm in fourth grade. My name is Jesse. I go to Idong Elementary School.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Floods are dangerous.
My name is Jesse. Let me introduce myself.
Elementary
My name is Jesse. My name is Jesse. I go to I'm in fourth grade. My name is Jesse. I go to Idong Elementary School.
School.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영어 듣기 시험 평가는 이제 완벽하게 100점 맞을 것 같네요. 다 들렸죠? 무슨 말 했는지.